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현팀장입니다. 고급 전원주택 단지인 명문세가의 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웅장함을 자랑하는 보그40 신현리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총 4세대로 이루어질 단지이며 해당 세대의 대지는 도로 지분을 포함한 125평이며 실면적은 68평으로 방 3개, 욕실 3개이며 분양 가격은 14억 9천만 원입니다. 넓은 정원 view의 멋진 거실과 한눈에 반할 고급스러운 주방, 마스터존의 대형 드레스룸, 사우나는 설치 예정으로 특색이 있는 공간의 미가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벙커 주차장 200%이며 넓은 잔디마당과 2층에 2개의 발코니 테라스, 3층에는 넓은 옥상이 있습니다. 도시가스 난방, 상하수도 인입, 오폐수 직관의 기반 시설도 편리하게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분당 율동공원, 서현역, 오리역 방면의 버스는 도보 3분 거리에 있으며 교통 학군 정보는 더보기란에 표기해 놓겠습니다. 남향의 따스한 햇살과 탁 트인 전망의 잔디마당도 넓은 곳이며 내부적인 고급 옵션이 아주 화려한 곳입니다. 도시적인 색감 속에 모던함과 고급스러움이 공존하는 고급 전원주택이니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 구경 나오셨으면 합니다. 영상 편안하게 끝까지 시청하세요.